자두야, 뽀리야, 뽀리야, 뽀리. 아유, 우리 뽀리가 점점 이뻐져요. 우리 막내둥이 뽀리. 아이, 우리 뺀질이도 옆에 앉아 있습니다. 뺀질아, 황진아, 조황진이 꼬리 흔들어봐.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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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해봐. 조황진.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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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해봐. 왜 안 해? 까미야, 까미, 까미. <laughs> 미미, 미미, 미미야. 뭘 쳐다봐? 아이, 또 쳐다보네. 뽀리야, 진주야, 진주, 진주. 아이고, 이것들 아주 귀여워 죽겠습니다. 이름 부르면 다 알아들어요, 자기 이름을. 아니, 뭐 그 정도는 알아들어야지. 뽀리가 왔네. 아빠가 좋아서 왔지요, 우리 뽀리.